옛날 옛날에 착한 오누이가 살고 있었어요. 두 사람은 가난했지만 서로 도우며 사이좋게 지냈어요. 어느 날 엄마가 장에 가면서 말했어요. 낯선 사람이 오면 절대 문 열어주면 안 된다. 오누이는 조심하며 집을 지켰어요. 그런데 밤이 되자 누군가 문을 두드렸어요. 얘들아, 엄마야. 문 좀 열어다오. 아이들은 물었어요. 우리 엄마는 손이 고운데 손 보여줘요. 문틈 사이로 보인 손은 험하고 더러웠어요. 그건 무서운 호랑이였어요. 아이들은 재빨리 뒷문으로 도망쳤어요. 호랑이가 뒤쫓아왔고 아이들은 하늘에 외쳤어요. 하늘님, 우리를 살려주세요. 그러자 하늘에서 동화줄이 내려왔어요. 오누이는 줄을 타고 하늘로 올라갔어요. 호랑이도 따라 올라가려 했지만 줄이 끊어졌어요. 호랑이는 땅에 떨어지고 말았어요. 하늘님은 오빠를 해로 여동생을 달로 만들어 주었어요. 그래서 지금도 해와 달은 하늘에서 우리를 지켜보고 있어요.